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과수원 가는 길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많이 흐립니다. 새벽녘에는 소나기도 한두 번씩 이렇게 내렸는데요. 지금 제가 샤인머스켓 농장에 나왔는데요. 우리 샤인이들이 이제 이렇게 잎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잎이 나고 본격적인 농사가 시작이 되면은 해충들을 잡아야 되는데요. 이 해충들을 잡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농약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 농약을 뿌리기 위해서 분무기를 사용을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수동 분무기, 이렇게 분무기를 등에 짊어지고 왼손으로 펌프질을 하고 오른손으로 약대를 잡아서 그렇게 농약을 살포를 하는 그런 분무기입니다. 너무 힘이 들고 이래서 오늘 큰맘 먹고 자동 분무기를 한 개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 자동 분무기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제품이 오늘 제가 구매를 해 가지고 왔는 충전식 분무기입니다. 자, 요걸 16만 8천원에 구매를 했는데요. 농협에서 행사를 한답니다. 원래는 18만 5천원인가 뭐 이렇게 했는데 한 3만원 깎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구매를 해 가지고 왔고요. 박스를 개봉을 해서 내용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스를 열고 이게 뭐 보증서 같고요. 요거는 뭐 등록을 하라고 했네요. 예, 아무튼 이거는 뭐 이따가 보기로 하고 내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배터리 뭐 리튬 배터리라고 되어 있네요. 배터리가 있고 안에는 자, 약 나오는 거, 요거는 2구짜리고 요거는 1구짜리네요. 자, 요렇게 있고 1구, 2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충전기네요. 충전기가 있고, 충전기가 이렇게 있고, 자, 그 다음은 이게 약줄 호스입니다. 한 뭐 1m 정도 밖에 안 되겠네요. 조금 길었으면 좋겠는데 짧네요, 생각보다. 자, 요거는 약대입니다. 요거는 분무기 본체. 자, 요렇게 있습니다. 분무기 본체가 있고, 배터리는 여기 220V 꽂는 잭이고, 요걸 충전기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하고 220V에 꽂고, 요거는 배터리하고 충전할 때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배터리 충전이 되겠네요. 배터리 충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가고, 자, 요 손잡이고요. 손잡이인데 요 계속 쥐고 있으면 손 아프다고 여기 노란색으로 이렇게 거는 걸쇠가 있네요. 잡으면은 약이 나가고 놓으면은 약이 멈추고. 자, 이 약대하고 호스 손잡이하고 이렇게 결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이 가하지 않게 살짝 조여주고요. 자, 여기는 분무기하고 연결하는 곳이네요. 요거는 아마 앞 조절하는, 앞 조절? 아이고, 안 열리는데. 이게 뭐 그렇고, 여기에다가 노즐, 약이 나오는 노즐입니다. 노즐을 2구짜리를 결합을 하겠습니다. 요것도 살짝 잡고, 너무 힘을 주면은 요즘은 부품들이 약해서 나사산이 넘을 수가 있어요. 그럼 요거는 이렇게 조립이 됐고, 여기 손잡이 부분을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돌려보면은 여기 거름망이 이렇게 있네요. 찌꺼기 요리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거름망이 하나 들었고, 자, 딱 조아주고 여기는 열리네요. 자, 이게 어떤 역할인지 혹시, 여기 지금 스프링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안에 이 볼이 구슬이 들어있네요. 구슬이 들어있는데, 이게 그 손잡이를 눌렀을 때에, 여기 스위치 손잡이 눌렀을 때에 구슬로 해서 꽝 누르면은, 손잡이를 누르면은 구슬이 밀려 들어가서 약이 나가고, 손잡이를 놓으면은 구슬이 구멍을 막아서 약이 멈추도록, 이런 원리 같습니다. 이것도 꽉 조아주고, 자, 요렇게 하면은 호스와 약대 연결이 됐고요. 자, 그러면은 분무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물과 약을 투여하는 위에 뚜껑이 있고, 또 이렇게 위에 또 거름망이 있네요. 거름망을 넣고 뚜껑을 닫고, 그 다음에 요 멜빵이 이렇게 있고, 요 밑에 여기가 멜빵 거는 곳이네요. 이렇게 멜빵을 걸어주고, 반대쪽도 멜빵을 이렇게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쪽을 보니까 배터리 넣는 그 배터리 투입구네요. 배터리 투입구고, 배터리를 연결을 하니까 분무기가 돌아가네요. 돌아가고, 이렇게 들어가네. 일단 비닐을 새 거니까 비닐을 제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줄이 안으로 들어가도록 이렇게 해서 잠그고, 여기 보면 이제 스위치가 있는데, 위로 올리면은 강, 밑으로 내리면 약. 공회전은, 분무기는 공회전 하면은 바킹 같은 게 마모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배터리 표시하는 곳이네요. 여기 이제 이쪽으로 점점 내려가면은 충전을 해야 되고, 지금 배터리가 12V를 지금 가리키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약대 호스를 연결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약줄을, 자, 이것도 문기로 조금 약간 살짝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해서 조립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다가 약을 희석을 해서 넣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 스위치 강하게 쓰고 싶으면은 위로 올리고, 약하게 쓰고 싶으면은 내리고, 자, 그렇게 해서 요 손잡이로 사용을 하면 되겠네요. 여기에 약대 꼽는 데 같은데, 이렇게 꽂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등에 짊어지고 해도 되고, 아니면은 손수레 같은데 그런데 싣고 다니면서 사용을 해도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 이 약줄 호스를 긴 걸로 연장을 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면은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동분무기 조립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